모두가 지켜보는 빅매치, 오직 승리만을 바라봅니다. 잊지 못할 순간을 저희와 함께 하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열한 축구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오늘 보내드리는 경기 챔피언스 리그인데요. 분위기는 이미 달아올랐습니다. 올드보이스와 볼로냐의 맞대결입니다.
네, 양팀 모두 조별리그 첫 경기를 다 이겼거든요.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입니다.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싶겠지만 한 팀의 기세는 오늘 꺾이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과연 어느 팀이 연승을 거둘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올드보이즈의 오늘 선발 출전 명단입니다.
네, 역시 4-3-3 포메이션으로 지금 형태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4-3-3 형태의 가장 큰 핵심은 측면 공격수거든요. 측면 공격수가 어떻게 측면에서 볼을 운반하고 침투에 나설 것인지 존재감이 기대가 됩니다.
원정팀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4-5-1 포메이션인데 일반적인 4-5-1보다도 오늘 공격의 무게를 좀 두은 포메이션이거든요. 공격 성향이 강한 선수들이 지금 미드필더에 배치되는 것이 특이점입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장이 뜨거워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열렸는데요. 결정적인 기회, 결정적인 선방이 나옵니다. 결정적인 세이브.
자, 그대로 안쪽인데요. 아, 제대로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아, 골대를 지나쳐버리네요. 유효슈팅으로 연결되지 못하는 헤더입니다.
아무래도 견제가 좀 심했죠. 지금 수비 사이에 둘러싸이다 보니까 쉽지는 않았어요.
가로챘어요. 자, 혼자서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꺾을 필요 있습니다. 전방으로 패스가 바로 연결된 건 아닙니다만 잘 처리했습니다. 아, 좋은데요. 빠른 판단. 아, 대단합니다. 위기를 벗어납니다. 자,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다른 경기에서 PK 선언이 있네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부탁드립니다.
네, 레버쿠젠의 페널티킥 기회였는데요. 키퍼의 반대 방향으로 가볍게 성공시켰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 0인 가운데 경기는 15분대를 향하고 있습니다.
네, 현장에서 빠르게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골키퍼가 볼 처리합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감독도 아쉬워하네요. 아, 옵사이드예요. 패스의 길을 읽고 있네요. 겐두지. 네, 자, 선수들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소유권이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루크쇼, 겐두지. 공 잃었어요. 당황하지 않고 공을 지켜냅니다.
공간을 봤습니다. 아, 잡아냈어요. 볼 잡았습니다. 골! 세컨 볼을 침착하게 성공시킵니다. 키퍼의 좋은 선방이 있었습니다만 득점을 허용합니다.
네, 지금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아, 멋진 선방을 일단 골키퍼가 보여줬고요. 다만 세컨 볼이 흘렀기 때문에 결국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스코어는 한 골차, 볼로냐의 공입니다. 하칸 찰하놀루, 루크쇼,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지금도 옵사이드 적발됐습니다. 자, 수비 뒷공간. 마테오 겐두지. 아, 예상했네요. 수비 사이로 뚫렸습니다. 자, 그대로 골키퍼 위기를 직접 해결합니다. 이건 들어갔다고 봤는데요. 자, 올드보이스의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중앙으로 갑니다. 자, 볼을 완전히 못 걷어냈습니다. 좋은 위치. 아, 측면 방어에 성공합니다. 주심이 파울을 선언합니다. 크로스 기회 길게 올립니다. 침착하게 골키퍼가 기다렸다가 궤적을 읽고 처리합니다. 2분의 시간이 더 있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네, 벌써 이 선수 기대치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전반전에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네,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기회를 만들어낸 끝에 득점에 성공했거든요. 흐름을 이어가야겠죠.
네, 올드보이스가 리드하는 가운데 이제 후반전 시작합니다. 연결됐습니다. 박스 쪽! 자, 슛! 들어갔어요! 추가골입니다. 점수는 2점 차로 벌어집니다.
네, 다시 보시면 이 cutback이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아, 위치를 보시죠. 골문 바로 앞입니다. 큰 어려움 없이 득점에 성공합니다.
추가골이 터지면서 2대 0입니다. 루크쇼, 루크쇼, 루크쇼. 길목을 예상했습니다. cutback 내줍니다. 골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결정짓습니다. 자, 경기력의 차이 스코어로 나타납니다. 3골 차입니다.
아, 여기서 cutback이었죠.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었고요. 야, 지금 여기서 때린 거죠? 먼 거리에서 지금 때렸는데 그 슈팅이 그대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추가골이 기록됐네요. 3대 0입니다. 겐두지, 하칸 찰하놀루, 찰하놀루, 볼터치하는 찰하놀루.
뒷공간을 잘 봤습니다. 살렸어요! 자, 깃발이 올라가면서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아, 하필 라인으로 위치로 복귀하고 있을 때 패스를 받았어요. 조금 더 집중을 해야죠.
마테오 겐두지. 겐두지. 자, 이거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찰하놀루. 겐두지. 공을 빼앗깁니다. 감각적인 로빙 패스. 자, 이건 옵사이드네요. 수비 라인의 위치를 잘 확인하고 들어가야죠. 자, 여기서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이건 좀 쉬운 패스였는데 아쉽습니다. 겐두지. 이제 후반전 10분 남았습니다. 주심 다가옵니다. 위험한 태클입니다. 자, 치즈가 나옵니다.
아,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었는데 이번 치즈는 굉장히 뼈아프네요.
잘 올렸어요. 아, 위험한 상황으로 가기 전에 잘 걷어냈습니다. 자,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자, 경기 오늘 남은 시간 앞으로 5분입니다. 하칸 찰하놀루, 겐두지, 마테오 겐두지. 상대 선수가 잡아냅니다. 자, 대기심이 2분의 추가 시간을 표시했습니다. 경기 이대로 마무리됩니다. 자, 홈팀의 승리입니다.
네, 엄청난 기세입니다. 첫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따내면서 2연승이죠. 다음 경기에서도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신이 가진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상대 선수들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모습이었죠. 자신에게 왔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골까지 만들면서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